자, 연습 문제 몇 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은, 일 번은 요 벡터 함수가 이렇게 주어졌네요. t에 대해서 미분을 해보라 라면 잘 알다시피 성분, 각각 성분을 t에 대해서 미분하면 되죠. 그죠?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코사인 미분하면 사인, t는 일 이렇게 되죠. 그죠? 그거를 한번 t에 대해서 한번 더 미분해라 하면 코사인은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사인은 마이너스 코사인이 되고 일은 미분하면 영 되죠. 그러니까 이 친구를 norm을 구하라는 거죠. norm을 구하라. 그러면 루트에다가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 일이니까 그냥 루트 이가 되는 거고요. 자, 이 친구도 여기도 norm을 구하라 라고 하면 뭐 금방 눈에 보이죠? 일이죠. 그죠? t니까 일이 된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이 번 풀어보겠습니다. 한 입자가 아, x좌표는 요 이티 제곱이라는 요 관계식에 따라 x좌표가 움직이고요. y좌표는 요렇게 움직이고 z좌표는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요런 매개 변수 형태로 이렇게 나타내졌을 때 요걸 따라 이제 t가 변할 때, 실수 t가 변할 때 x, y, z가 정해지니까 점 하나가 정해지겠죠. 그죠? 그죠? 이렇게 움직인다고 하면 t는 일에서 이 시간이니까 일 초일 때 속도 벡터와 가속도 벡터를 구하라 라고 하는 겁니다. 일단 이거를 위치 벡터로 나타내면 x좌표가 이티 제곱이고 y좌표가 z좌표가 이렇게 되니까 이걸 가지고 속도 벡터는 한번 미분하면 되죠. 미분하면 자, 사 티에 이 티 마이너스 사, 삼 이렇게 구할 수 있네요. 근데, 근데 어, 어디서의 t는 일에서, 예, t는 일에서의 일에서의 속도를 구하면 사 마이너스 이, 삼이 되고요. 자, 가속도를 구하기 위해서는 한번 더 미분해야 되겠죠. 그죠? 사, 이, 영. 네. 어쨌든 뭐 상수 벡터니까 t가 일일 때도 요 상수 벡터를 가지겠습니다. 요 두 가지를 구했고요. 자, 그리고 이 여기 위에서 에이번에서 구한 속도 벡터와 가속도 벡터의 이 방향으로의 성분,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삼, 이라는 요 벡터 방향으로의 성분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요 속도 벡터가 요 속도 벡터가 만약에 U 벡터가 이렇게 있고요. 속도 벡터가 이렇게 있다고 한다면 이제 요 속도 벡터에 주어진 요 U 벡터 방향으로의 성분, 여기서부터 요만큼의 정사영, 스칼라, 스칼라 사영, 정사영의 크기, 즉 스칼라 사영을 구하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쓰면 우리가 원하는 방향은 요 방향이고요. 그리고 이제 속도 V벡터라는 거는 뭐였나요? 요거죠. 이게 V벡터죠. 사, 마이너스 이, 삼이고 이제 가속도 벡터, 가속도 벡터는 이 친구가 되겠습니다. 사, 이, 영이죠. 자, 이 저희가 앞에서 본 것처럼 본 것처럼 스칼라 사양을 composition이라고 했고, 이 속도를 U 벡터 위로 정사영한다 라는 거는 이렇게 했죠. 이 V 벡터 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인데 이제 분모 분자의 U 벡터를 의 크기를 분모 분자에 곱하면, 예, 이 친구는 U 벡터 크기에 U와 V의 내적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러면 이거로부터 와, U 벡터의 크기는 U 벡터 크기는 요거죠. 크기가 얼마죠? 일, 구, 사니까 루트 십사가 되고, 그리고 U와 V의 내적은 내적은 사에다가 육에다가 육이죠. 사, 육, 육, 사, 육, 육. 네, 십육이 됩니다. 그러면 루트 십사분의 십육이 예, 여기서부터 요까지의 길이가 되겠죠. 자, 요게 예, 속도를 요 벡터 위로, 요 벡터 위로 예, 정사향한 방향의 성분이 되고요. 또 가속도 벡터를 U 벡터 위로 정사영 해보면 이 친구도 U 벡터를 가속도 벡터랑 내적하고 U 벡터의 크기니까 여기가 루트 십사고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이 친구랑 내적을 하면 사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됩니다. 네. 자, 그럼 성분이니까 사실은 어, 양방향 성분이 아니라 예, U, V의 그러니까 U 벡터의 반대 방향으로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속도는 가속도는 뭐 이럴 수 있으니까, 그죠? 아마도 아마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마이너스 U의 반대 방향으로 요 그 스칼라 사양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음수가 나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다음 사 번 해보겠습니다. 자, 알파라는 벡터 함수가 하나 있고요. B, 아니, A죠. B라는 벡터 함수가 또 다른 벡터 함수가 있습니다. 두 벡터 함수를 내적을 한 다음에 t에 대해서 미분하라 라는 건데, 뭐 방법은 이렇게 해도 됩니다. 먼저 내적을 한 다음에 t, 그러면 이제 전부 다 t로만 표현되는 실함수가 되겠죠. 예, 그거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되는데, 저희가 앞에 어, 정리를 하면서 하나 배웠기 때문에 요거를 먼저 써보겠습니다. 미분한다는 거는 마치 곱의 미분 되는 거죠. 그죠? A prime B랑 A랑 B prime 요거 곱의 미분처럼 된다고 했죠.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A prime 먼저 구해봐야 되겠네요. T에 대해서 미분하면 십 티 일 마이너스 삼 티 제곱이 A prime이고 B prime은 코사인 t, 어, 사인 t 영 이렇습니다. 자, 요걸 가지고 내적을 해보죠. A prime이라는 거는 자, 십 티 일 마이너스 삼 티 제곱이고 B는 여기 있는 거 쓰면 되죠. sin t 마이너스 코사인 t 영 요거랑 그리고 A와 오 티 제곱 t 마이너스 t 세제곱과 이번에는 이제 B prime 코사인 t sin t 영, 예, 요걸 해봅니다. 자, 요걸 계산해 보면 십 티에 십 티에 sin t가 되고요. 마이너스 코사인 t가 되죠. 이쪽에서는 플러스 오 티 제곱에 코사인 t 그리고 t sin t 영 이렇게 되네요. 자, 요거 정리 좀 해보면 코사인 t에 붙은 친구들만 찾아보면 오 티 제곱이 하나 있고 마이너스 일이 있고요. 플러스 sin t는 요거랑 요거니까 아, 동류항이네요. 십일 티 sin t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괜찮죠? 자, 이렇게 구해봤고 B번 대신에 C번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C번 요거도 요거도 사실 뭐 이 친구가 원래 제곱이잖아요. 예, 이렇게 해서 뭐 이제 먼저 한 다음에 구할 수 있지만 위에서 곱의 법칙처럼 요거 해보겠습니다. A를 미분하고 뒤에 걸 미분하고 이렇게 곱의 법칙처럼. 자, 그러면 A prime은 여기 있죠. 예, 미분한 거와 A를 내적하고 두 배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배에 곱하면 오십에 t의 세제곱 플러스 t에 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삼 티의 오제곱이 나옵니다. 자, 그럼 뭐 정리해보면 오제곱부터 하면 육 티의 오제곱, 그리고 이제 삼 제곱은 백 티의 삼 제곱, 그 다음에 이 티 이렇게. 다음은 외적. 외적도 마찬가지로 곱의 법칙, 곱의 미분 법칙이 성립하죠. 자, 그러면 A를 미분하고 B를 곱하고 A를 냅두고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보면 외적이니까 자, 행렬로, 행렬식으로 자, A prime이 십 티 일 마이너스 삼 티 제곱, 그리고 B는 B는 sin t 마이너스 코사인 t 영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예, A는 오 티 제곱 t 마이너스 t 세제곱, 그리고 B prime은 B prime은 코사인 t 사인 t 영 이렇게 되네요. 자, 요거 외적 계산하는 거 자, 풀어보죠. 먼저 이 친구니까 요렇게 계산하면 되죠. 그죠? 그렇게 계산하면 자, ad 마이너스 플러스 되는데 마이너스가 되고 마이너스 삼 티 제곱 코사인 t, 그리고 예, 요렇게 이렇게 하니까 마이너스 삼 티 제곱 사인 t, 그리고 마이너스 십 티에 코사인 t에다가 어, 마이너스가 되겠죠. 마이너스 t 요게 되고, 예, 두 번째 요 행렬식은 영이 되고 예, t 세제곱 sin t, 그리고 예, 요걸 제외하면 마이너스니까 t 세제곱 코사인 t. 네, 근데 부호를 바꿔야 되니까 그죠? 마이너스 t 세제곱 코사인 t가 되고 나머지는 이제 오 티 제곱 사인 t에다가 t 코사인 t를 빼면 됩니다. 자, 요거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면 음, 요게 먼저 쓰면 되겠죠. t 세제곱 사인 t에다가 마이너스 삼 티 제곱 코사인 t, 그리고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쓰면 자, 마이너스 t 세제곱 코사인 t에 마이너스 삼 티 제곱 사인 t가 되고, 마지막으로 요걸 쓰면 네, 동류항이 없죠. 그죠? 사인 붙은 거는 오티제곱 마이너스 일 사인 t고, 그리고 코사인 붙은 거는 네, 있네요. 여기랑 마이너스 십일 티에 코사인 t. 네, 요렇게 구해볼 수 있습니다. 자, 오 번은 간단히 증명을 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 어, 스칼라 삼중적을 한 다음에 미분하라 그러죠. 그죠? 요거 증명해 보겠습니다. 앞에서 간단히 설명한 대로 사실 내적도, 내적도 곱의 미분이 성립하고 외적도 곱의 미분이 성립한다는 것 가지고 미분의 증명을 하면 되거든요. 자, 그러니까 일단 증명을 하면 A에다가 요 스칼라 삼중적을 미분하겠다라는 거는 A를 미분하고, 예, 그리고 A를 냅두고 D에 있는 이 친구를 미분하면 되죠. 그러니까 요거는 내적의, 내적의 미분 법칙에 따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친구는 그대로 냅두고요. 뒤에 거 A에다가 외적의 미분, 외적의 미분은 이 친구를 미분하고 플러스 이 친구를 미분하는 거죠. 그죠? 요거는 외적의 미분 법칙에 따라서, 그죠? 그리고 한 번 더 해주면 내적은 이제 분배 법칙이 되죠. 요렇게, 요렇게 내적은, 자, 내적은 A랑 B, C랑 내적을 하고 A와 요걸 내적을 해주면 됩니다. 요거는 뭐냐면 내적의 분배 법칙 되죠. 자, 그러면 이제 결국 다시 한번 써주면 이제 D, T, D, A, B, C 요게 됐고요. 플러스 A에 B에다가 C 하고 A에다가 예, 요렇게 해서 예, 증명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